안녕하세요. 경기도 중고차 지우지우입니다. 오늘은 기본만 해도 멋진데 거기에 더해 약 1,000만원 가량이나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일반 차량보다 훨씬 특별한 랭글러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프 랭글러 JL 오버랜드 4도어 최신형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과 소유자 변경도 전혀 없는 매물입니다. 2만 킬로대 주행거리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차를 정말 아꼈던 분이 타셨던 차량이라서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본격적으로 작업 내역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일단 400만원가량의 고급스럽고 푹신한 화이트 리무진 시트 작업이 되어 있고요. 기어봉과 문짝 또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작업되어 있네요. 다음으론 뒷좌석 열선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범퍼는 북미형 순정 범퍼로 장착되었고요. 그릴 또한 신형 그릴로 변경해서 좀 더 영한 느낌을 주는 랭글러네요. 마지막으로 블랙 크롬 휠 작업과 타이어 인치업으로 22인치 타이어를 가진 흔치 않은 매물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1,000만원가량 작업이 된 특별한 신형 랭글러를 5천만원대 금액에 판매 중이니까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